우리는 지난 주일 오후 예배를 시작으로 3주간의 이제 청지기 세미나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선교는 교회가 해야 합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말씀을 주시고 은혜와 감동으로 무엇보다 큰 도전이 함께하는 복된 시간이었는데요. 선교 하나님의 열심이란 주제로 시작된 이번 청지기 세미나를 통해 온 교회가 정말 이제 선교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갖고 선교를 감당하는, 그렇게 감당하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계속적으로 기도를 부탁드리며 함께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00년 기독교 역사가 흘러오면서 지금까지 선교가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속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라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무수히 많은 성도들의 헌신과 희생의 결과일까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없었다면 선교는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져 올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열심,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이 선교가 지금까지 쉬지 않고 진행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2000년 기독교 역사 동안, 아니 그 이전보다 언제까지 거슬러 올라가냐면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는 그 시점까지 올라갑니다. 다시 말해서 인류가 타락하는 최초의 시점부터 하나님이 무엇을 결정하셨냐면 바로 선교를 결정하셨다입니다. 선교를 작정하신 하나님은 각 시대 각 사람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구원 역사를 진행해 오신 거죠. 성경이 이것이 선교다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도 하지 않지만 우리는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역사가 어떻게 최종적인 결과를 맞이할 것인가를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이 가장 특심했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5장은 아마도 마가복음 전체에서 선교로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이야기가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교에 대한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선교를 감당하는 우리 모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오늘 이 마가복음의 5장이 되는 이 말씀은 어제의 이야기와 같은 시간대에 놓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갈 것을 요청했고 예수님의 요청에 순종한 제자들은 배를 띄워서 예수님과 함께 건너편으로 건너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건너와서 도착한 곳이 바로 이 거라사인의 지역인 거죠. 1절 말씀을 이제 한글 성경은 이제 예수님으로 시작하지만 헬라어 성경과 다른 영어 성경들을 보면 그들이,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라는 의미를 가진 그들이라는 단어로 이제 시작합니다. 어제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면 이곳 거라사인의 지역으로 오는 길은 결코 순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그렇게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동안에 그들은 큰 폭풍, 메갈레 폭풍을 마주합니다. 그들은 그 폭풍으로 인해서 죽을 것 같은 위협을 뚫고 여기에 온 거죠. 그렇게 힘들게 도착했으니까 뭔가 쉼을 누리는 그런 안식의 장소였으면 좋겠는데 2절을 보면 그들에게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2절 말씀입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말씀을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이 마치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듯이 예수님과 제자들 앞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귀신이 예수님께 그리고 제자들 앞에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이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누구의 목적을 위해서, 누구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냐면 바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위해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단한 일상이 연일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쉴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쉬셨을 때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면 바로 앞에 상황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는데요. 큰 메갈레 풍랑이 있는 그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쉬셨던 거죠. 거라사인의 지역, 이 귀신 들린 사람과의 만남 역시 저는 하나님의 뜻에 의한, 목적에 의한 만남이었으리라 믿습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마태와 누가도 동일한 자신들이 쓴 복음서에 기록하는데요. 누가는 마가와 동일하게 거라사라는 지역으로 표기하지만 마태는 이제 가다라라는 다른 지명을 이야기합니다. 서로 다르게 표기한 이 지명에 대해 이제 신학자들 사이에 많은 연구가 있었는데 가장 보편적인 설명은 가다라는 거라사보다 더 넓은 의미의 행정 단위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동래구 안에 명륜동이 있는데요. 우리가 명륜동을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나는 동래구에 삽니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거죠. 즉 가다라는 이제 동래구가 되고 거라사는 이제 명륜동이 되는 것입니다. 마가는 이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이제 이 복음서를 읽게 되는 독자들에게 전해주는데요. 마가가 소개하는 내용을 한번 따라가 읽어보면 먼저 이 사람이 살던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 살았냐면 바로 무덤에서 살았죠. 무덤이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살아있는 사람, 생명이 있는 곳이 아니고요. 오직 죽은 사람만 있는 곳으로 생명이 없는 곳이 바로 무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부정한 장소가 바로 무덤이었던 거죠. 실제로 이곳을 가보지 않았지만 이곳은 거라사 지역에서 가장 외진 곳으로 사람의 왕래가 거의 드문 그런 지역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하는 곳이 무엇이냐면 그가 결박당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은 자신 마음대로 행동할 수 없도록 이제 쇠사슬로 단단히 묶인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소개를 보면 그 사람의 행동을 이야기하는데요. 늘 소리를 지르고 더 나아가서 돌로 자기 몸을 해하는 그런 자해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는 왜 이토록 이 사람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걸까요? 마가는 귀신 들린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지배받는 인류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비참한 현실을 보여주는 건데요. 생명이 없고요, 자유가 없습니다. 사단의 권세에 결박당해 이리저리 끌려당합니다. 삶의 이유와 목적을 상실한 채 고통 속에서 씨름하며 괴성을 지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다시 말해서 사단의 권세 아래 놓인 인류의 모습이라는 거죠. 마가는 이 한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이 모든 인류의 상태를 폭로하는 동시에 앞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탄보다 더 강한 자, 이 강한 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인 거죠. 이 예수님이 와서 사탄의 결박을 끊고 생명과 자유, 삶의 이유와 목적을 부여해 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세한 설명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2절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만난 상황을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에 6절 말씀이 조금 낯설게 다가오는데요. 2절부터 5절까지가 예수님과 제자들 관점에서 이야기되었다면 이제 6절부터는 귀신 들린 사람의 관점에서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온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갑자기 정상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괴성을 지르며 자해하던 사람이 격식을 차리고 얌전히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 앞에 격식을 차리고 얌전히 앉아서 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귀신 들린 사람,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은 자신의 결말이 어떨지를 알고 있는 거죠. 7절 말씀을 보면 이제 괴롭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표현의 본래적인 의미는 이제 고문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가장 극심한 고통을 이제 겪게 하는 그런 상황일 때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마가복음 안에서 두 번 사용되는데 동일한 상황을 기록한 누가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십시오라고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저갱이 어떤 곳이냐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무저갱은 사탄이 최후의 통첩을 받고 갇히게 되는 곳, 그곳을 바로 무저갱이라 일컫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얌전하게 고개를 숙이며 괴롭히지 말라는 귀신의 간청은 영원한 심판을 지금 나에게 내리지 말아 주십시오라는 간곡한 요청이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 귀신을 향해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귀신은 예수님을 향해 군대입니다라는 자신의 이름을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간청하는데요. 11절 말씀입니다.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 들린 사람은 산 곁에서 먹고 있는 이제 돼지의 큰 떼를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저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다시 말해서 귀신들은 영원한 심판을 피할 목적지로 어디를 삼냐면 돼지를 선택한 거죠. 사람이 아니더라도 돼지 안에서라도 어떻게든 심판을 피해보려는 그런 마음이 이 군대 귀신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귀신들의 바람대로 예수님은 허락하시고 그들은 돼지에게로 들어갑니다. 그런데요, 귀신들이 생각했던 결말이 아닌 전혀 다른 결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3절 말씀입니다. 허락하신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귀신들은 돼지 안에서라도 계속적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했지만 그들의 결말이 무엇이냐면 수몰되어 심판을 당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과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대인이었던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기를 부탁드립니다. 거라사인의 지역에서 돼지를 키운 것을 보면 이 지역은 유대 지역이 아닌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지금 이방 지역에 오신 거죠. 유대인들은 절대 가지 말아야 되는 돼지를 키우는 이 부정한 땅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만나십니까? 다름 아닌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 귀신 들린 사람 앞에 정확한 한 단어를 더 붙이는데요. 어떤 단어를 붙이냐면 더러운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이 더러운은 그냥 일상에서 어떤 흙이나 먼지가 묻어서 사용되는 그런 용어가 아니라 제의적 용어예요. 다시 말해서 정함과 부정함을 이제 이야기할 때 이 부정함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이 더러운이라는 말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은 이방 지역에 가셨고 그것도 부정한 귀신 들린 사람, 그것도 무덤에 사는 사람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유대인으로서 이러한 상황들이 가능할까요? 왜 예수님은 이방 지역으로 무덤에 사는 부정한 귀신 들린 사람, 모든 사람이 포기하고 꺼려하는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 그렇게 가셔야만 했을까요? 바로 이 사람도 하나님이 찾으셔야 하는 잃어버린 한 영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이 유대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가지 말아야 될 그 자리, 그 장소를 기꺼이 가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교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나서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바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만을 붙잡고 행동으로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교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따라 사신 분이셨다면 이 거라사인의 지역에 가셨을까요? 더군다나 부정한 귀신 들린 사람, 무덤에 사는 사람, 모든 사람이 포기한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 큰 광풍에도 주무셔야 했던 그 피곤함을 이겨내며 찾아가는 그 수고를 하셔야만 했을까요? 하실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도전으로 함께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렇다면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우리의 뜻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보면 돼지를 치던 자들이 있었고 이 모든 광경들을 목격했던 것 같습니다. 이 목격자들은 곧장 마을로 가고 그들이 보았던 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몰려들었는데요. 그때 전혀 기대할 수 없었던 한 가지 상황이 벌어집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자신들에게 공포와 위협이 되었던 사람을 온전하게 고쳐졌다면 예수님과 제자들을 반갑게 환영하며 맞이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을 쫓아냅니다. 왜 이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쫓아낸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이상 예수님으로 인해 어떤 경제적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이들은 이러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예수라는 사람과 제자들이 이 지역에 계속 있다가는 계속적으로 경제적인 손실을 볼 것 같아서 서둘러 이와 같은 행동을 한 것인 거죠. 예수님에게 동물의 생명이 소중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 지역의 사람들의 가치들, 경제활동이 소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동을 하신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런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일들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는 한 영혼의 회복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을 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에게 한 영혼에 대한 깊고 넓은 마음이 생겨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한 영혼을 위해 한 영혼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함께하면서 한 영혼을 향하는 귀한 도전과 각오로 함께하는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한 영혼을 아름답게 섬겨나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